우리 치과 커뮤니케이션 skill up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 저희가 병원의 의사소통 그리고 전자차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조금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도 이어서 전자차트를 활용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랑 그리고 불만을 접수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치료 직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물론 이걸 문진 과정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너무 좋겠지만 문진 과정에서 다 하고 나서 이 자료를 치료 전에도 한 번 더 확인을 해야지만 문제없이 투약을 하시고 또 치료하는데 지혈이라든지 아니면 치료의 시기 같은 것들을 잘 결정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환자가 왔을 때 물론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을 일 차적으로 해야 됩니다. 일 차적으로. 누락이 되면 안 돼요. 환자분이 처음 왔을 때 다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이 사항들을 우리가 Medical history, 전신 질환에 대해서 확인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우리가 치료 전에 확인해야 될 medical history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치료 시기를 검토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 뭐 임신이라든지 치료가 지금 들어갔을 때 환자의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 경우들이 예가 될 수 있는데요. 혈액 투석 중인 환자 같은 경우에도 투석 당일에는 신체적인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 또 지혈도 잘 안 되는 등등 기타 등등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혈액 투석 중인 환자분들도 투석을 언제 하는지 날짜 체크를 같이 환자분한테 얘기를 해서 꼭 얘기해 주세요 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과 치료를 병행 중인 환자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항암 치료 중이신 분들은 물론 대부분 치과 치료를 중단을 하시거나 미루세요. 네, 치료 다 끝나면 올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부득이하게 뭐 항암 치료를 하시더라도 병행해야 될 만큼 치과적인 질환이 심하시다든지 미룰 수가 없는 경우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환자의 전신 상태를 고려를 해서 치료의 시기를 결정을 해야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경우 중에 하나가 두 번째로 치료 중에 지혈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당뇨가 일반적으로 잘 관리가 될 때는 문제가 없지만 당뇨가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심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처치를 했을 때 지혈이 잘 안 되거나 치유 과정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후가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환자의 당뇨가 잘 컨트롤되고 있는지도 환자의 예후에 결정이 돼, 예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먼저 고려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혈소판 부족 같은 혈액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지혈이 어렵기 때문에 어떤 피가 나는 bleeding이 있는 진료를 하실 때는 사전에 고려를 많이 해주시고 환자의 컨디션을 봐서 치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또 혈액 질환이 없으시더라도 고혈압이나 부정맥 같은 뭐 심장질환 수술을 받으신 분들, 스텐트를 삽입했다든지 이런 분들은 그냥 평소에 항응고제 성분, 아스피린 같은 성분들을 계속 주기적으로 복용을 하게 되는데, 이런 성분들은 지혈을 방해하기 때문에 환자분이 만약에 bleeding이 될 수 있는 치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전에 환자랑 상의를 해서 약을 중단하고 치료가 들어가야 되겠죠. 또 방사선 촬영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경우들 중에 임산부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 나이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방사선에 대해, 대한 어떤 영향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납복을 착용을 미리 해준다든지 방사선을 촬영해야 되는 횟수를 최대한 줄여준다든지 하는 것들에 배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사선 촬영을 할 때도 이런 임산부 그리고 아, 나이가 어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납복 착용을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외 처방, 즉 약 투약을 할 때 검토가 필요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임신 수유 중인 환자들은 당연히 검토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임산부는 직접적으로 태아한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수유 중인 환자분들은 아시다시피 수유 중에는 임산, 그 먹는 것들, 먹는 것들, 엄마가 먹는 것들이 다 수유 성분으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아이한테도 문제가 없는 성분의 투약을 해주셔야 되고, 가급적이면 이제 피해주는 게 좋을 거고요. 약물에 대해서, 특정 약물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 그 약을 미리 기재해 놨다가 절대로 환자가 나, 그 환자한테는 알러지 있는 성분이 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복용 중인 약이 있는데 그 성분과 중복이 되지 않는지는 어, 다행히도 요즘은 심평원에서 제공하는 디유알 시스템에서 보험으로 처방된 약이라면 중복 성분을 걸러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복약 성분이 제외가 됩니다만, 비급여로 진행하는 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이 비급여로라도 먹고 있는 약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용 중인 약과 중복돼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효과를 떨어뜨린다든지 아니면 두 개가 만났을 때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든지 하는 성분들이 있으면 미리 적어서 치료 때 반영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치료 때 의료진들이나 혹은 다른 환자한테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시다시피 이제 A형, B형, C형 간염이라든지 에이즈나 결핵 같은 것들은 특별히 더 이 환자에 대한 진료를 하고 나서 기구 대, 기구에 대한 소독, 멸균, 그리고 그 환자분의 자리에 대한 소독 처치 같은 것들을 잘 해야겠죠. 물론 우리가 어, 치료 시 감염이, 감염 위험이 큰 환자분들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만, 어, 우리 기구를 정리하고 세팅하고 치료를 옆에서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직접 치료를 하는 의사분들도 본인이 이제 감염의 위험이 있는 환자분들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지 문제가 없는 부분이 있겠죠. 저도 병원에 있을 때 보면은 꼭 이상하게 간염 환자들 기구를 닦던지 치울 때 손이 찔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할 수 있도록 미리 보호장구를 착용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캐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 감염의 위험이, 감염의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멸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의료진, 우리를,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차원에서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Medical Alert, 즉 medical alert를 어디에다가 저장할 수 있느냐? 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시간대처럼 데스크의 환자 정보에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대부분 환자가 처음 왔을 때 이 정보를 다 수집하기 때문에 데스크에서 이루어지는 게 가장 편리하죠. 그래서 데스크의 환자 정보에 가시면은 상단에 Medical Aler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Medical Alert를 클릭하시면 실제로 여러 가지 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medical alert를 체크하는 형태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뭐 혈전제라든지 어, 약의 종류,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는 약의 종류, 그리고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medical alert에 입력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이 medical alert는 입력을 했더라도 어떤 주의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하시면 이 톱니바퀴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은 각 내용에서 주의해야 될 내용들이 상세하게 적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확인하셔가지고 증상에 따라서 가이드라인을 잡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하단에 내려가시면 alert를 체크하는 화면 사-, 하단에 메모처럼 기록이 입력이 되게 되어 있는데, 어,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질환들은 체크만 해놓고 매번 진료 전에 확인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당뇨라든지 고혈압 같은 질환들은 매번 환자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 환자의 질환 관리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이 환자분이 당일에 치료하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를 대부분 체크를 하십니다. 그래서 데스크에서 가급적이면 이제 대기하시는 동안, 기다리시는 동안 혈압도 체크하고 그리고 혈당 체크도 같이 하셔서 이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은 기록 관리하는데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저장을 하고 나오시게 되면은 이 환자의, 이 환자한테 체크한 medical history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예시로 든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개만 체크를 했기 때문에 Medical Alert 일이라는 숫자가 표시가 되죠. 네. 자, 당장에 보이지는 않고요. 이 Medical Alert 일 숫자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클릭을 한 번 더 하시게 되면은 어떤 medical alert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진료기록 차트랑 마찬가지로 텍스트로 적진 않았지만 상단에 그냥 노출이 되어 있으면 개인정보가 좀 노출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클릭을 한 번 더 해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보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만 클릭을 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데스크에서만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으면 치료를 할 때는 확인을 하려고 데스크로 한 번 더 옮겨가야 되죠. 근데 치과가 워낙에 바쁘다 보니까 이 탭 하나 옮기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불편해합니다. 네, 물론 글러브 끼고 치료를 하다가 이걸 어떻게 옮깁니까? 네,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자차트 상에서도 환자 차트 번호 바로 밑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이름 옆에 보시면, 이제 이름 밑에 보시면은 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어떤 medical alert가 있는지가 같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외과적인 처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약을 투약해야 된다든지 하면은 이 alert를 한 번 더 의료진이 확인하시고 치과에서 확인하시고 투약도 하실 수가 있도록 편리하게 전자차트 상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투약을 할 때 보통 뭐 항생제가 같이 나가게 되면 위장에 부담이 되니까 뭐 소화제를 같이 처방을 해주신다든지 하는 처방상의 좀 특, 처방상의 다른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죠. 네. 자, 두 번째로 이 medical alert를 따로 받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편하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medical alert를 우리가 환자분께 직접 물어보면서 medical alert 버튼을 클릭해서 체크를 할 수도 있지만 문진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문진표는 데스크에 문진을 클릭하시면 이 원클릭에서 제공하는 문진표 여러 가지 양식 중에 선택하신 문진표 양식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문진표 상에서 여러 가지 항목 중에서 이제 삼 번 항목에 medical alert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물어보면서 medical history를 taking하는 거는 직원분의 시간도 소모가 되지만 환자분도 불편할 수가 있어요. 네, 직접 구두상으로 어, 저 당뇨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대기실에 같이 있는 환자분들한테 개인정보가 노출이 되기도 하고 또 얘기하는 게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medical alert를 문진표에 같이 포함을 시키셔서 패드로, 패드로 요즘은 다들 문진을 직접 작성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패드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환자분이 편안하게 기재를 하고 다시 돌려주시면은 medical alert까지 같이 저장이 되, 되겠죠. 자, 코로나 시대에 제가 봤을 때 최근에 가장 데스크에 많이 늘어난 품목은 이 두 가지예요. 네. 딱 병원에 들어가자마자 보실 수 있어진, 네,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이 패드, 그쵸? 패드 하나랑 그리고 손소독제 이렇게 두 가지가 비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유는 패드를 통해서 이제 무인 접수를 하기 위한 거고요. 손소독제는 외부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한 번 더 손소독을 할 수 있도록 비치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사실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굉장히 장기간 지속되면서 키오스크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예전에는 카페에 가도 이제 저 말을 해서 주문을 했다면은 요즘은 키오스크를 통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 무인 매장들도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치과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접수를 요즘은 패드를 사용하는 추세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좀 환자분들을 많이 보고 있다라고 하는 치과들은 대부분 패드를 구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패드를 활용해서 태블릿으로 직접 환자가 서명하고 작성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접수, 아, 내가 왔습니다라고 하는 접수 기능이랑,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즘 학생 구강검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학생 구강검진에 필요한 문진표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 문진도 같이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또 아까 보셨던 우리가 초진 환자한테 제공하는 medical alert를 포함한 문진표가 같이 작성을 할 수 있고요. 또 각 치료마다 수술 동의서라든지 여러 가지 양식의 서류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그 서류들에 환자분들이 직접 서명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태블릿을 굳이 구입을 해야 돼 라고 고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태까지 아, 태블릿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셨던 치과들이라면은 충분히 이러한 것들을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인력이 덜 들어가는 점, 첫 번째로는 이게 장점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환자분들한테 직접 청취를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좀 불편한 부분들을 환자가 직접 체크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종이를 인쇄해서 받았던 부분들이 보관을 하고 또 관리를 하고 하는 부분들이 다소 번거롭죠. 근데 이게 종이 없이 그냥 하나의 태블릿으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굉장히 스마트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원클릭에서도 이러한 기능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태블릿을 갖춰서 아, 나 무인 접수를 해보고 싶었어 라고 했던 치과들은 한 번쯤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환자분들이 그날그날 특이사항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오늘 치료를 했는데 많이 아프다고 했어요 라든지, 아니면은 아, 이 환자 나갈 때 오늘 많이 아팠으니까 어떤 어떠한 주의사항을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걸 우리가 뭐 전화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실제로 전화를 들고 다니는 치과들도 있거든요. 혹은 뭐 이제 인이어를 끼고 다니는 치과들도 있죠. 그래서 물론 이제 말로 하는 것도 편안하지만 말로 하면 어쩔 수 없이 환자한테 직접 들리게 되고, 그리고 대기실에 계시는 환자분들한테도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메모를 전달하는 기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우측에 보시면은 퀵 메뉴라고 해서 요 회색 모양의 네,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죠. 네. 이걸 바로 퀵 메뉴라고 부르는데, 퀵 메뉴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퀵 메뉴로 설정할 수 있는 메뉴들이 몇 가지가 있고, 그 중에 이제 선택해서 직접 치과에서 자주 쓰는 것들을 퀵 메뉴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본 세팅에서는 요 퀵 메뉴에 쪽지 쓰기가 있기 때문에 요 쪽지 쓰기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쪽지 쓰기를 누르시면 아까 메모랑 굉장히 비슷하지만 약간 형식이 다른 메모창이 뜨게 되고요. 쪽지 쓰기라고 상단에 적혀 있는데 어, 예시로 든 것처럼 뭐 환자분이 이 층에서 파노라마 찍고 대기 중인데 삼 층으로 뭐 안내해 주세요. 아니면 치료할 때 많이 아팠습니다. 뭐 데스크에서 예약 잡으면서 주의사항 이, 이야기해 주세요 라는 것들을 빠르게 바로바로 피씨가 있는 곳에 뛰어서 전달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굳이 전화기나 인이어 같은 장비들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치과에서 구비하고 있는 전자차트를 활용해서 쪽지로 환자 이동 동선에 따라서 필요한 내용들을 전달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무, 무전기를 들고 다니는 <laughs> 치과들도 있어요, 물론. 네, 이런 장비를 구비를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했던 치과라면 어, 어떠한 전자차트라도 사실 이 기능을 대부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쪽지 기능이나 메모를 전달하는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그날그날 병원 전체 공지를 해야 되는데 이 전체 공지를 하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와서 우리 아침 회의하자라고 하는 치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침에 오 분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떤 사항에 대해서 병원 전체 공지가 있으면 병원 전체 공지로 올리고 매일 아침마다 직원분들이 이걸 읽고 숙지합시다 라고 정하신 다음에 이 전자차트에서 제공하는 공지사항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원클릭에 Today를 누르시게 되면 원내 공지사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이 공지사항에서 제가 예를 들어서 작성을 해봤는데 오늘 오 번 체어 수리 예정입니다. 오후 두 시. 그래서 이렇게 병원 전체 직원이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내용들, 혹은 누가 휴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미리 공지사항에 적어주시면은 매일매일 직원분들이 따로 말을 하지 않아도 Today에 들어가서, 네, 전자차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예약을 잡고 그리고 환자를 안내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이 병원 전체에 공지하는 공지사항도 이 활발하게 이용을 해보시면은 아마 의사소통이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하기 불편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불만을 이제 접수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어떤 책에서 발췌를 해왔는데요. 그 병원의 원장님이 점심 식사를 하다가 뒤에 테이블에서 어, 야, 그 병원 가지 마. 이제 자기 병원에 대해서 이제 가지 말라고 어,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걸 직접 듣고 충격을 받은 이야기죠. 근데 실제로 환자분들이 치과 안에서 진료를 받을 때는 별 말씀을 안 하세요. 물론 이제 표정이 안 좋아진다던가, <laughs> 이제 표정을 잘 못 숨기시는 분들, 네. 아니, 표정이 안 좋아진다던가, 좀 반응이, 리액션이 덜해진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사람이 이야기하지 않으면 사실 하루에 여러 명의 환자분들을 보다 보니까 그걸 막 바로바로 캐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불만 환자의 거의 대부분이죠. 육십 퍼센트가 절반이 넘는 환자분들이 밖에서 얘기를 한다는 거죠. 특히나 요즘은 지역의 카페라든지 아니면 특히 맘카페 같은 것들이 활성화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치과의 평판이 한순간에 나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만이 생길 수 있는 환자가 있거나 아니면 조그마한 불만이라도 이야기하는 환자가 있다면 그걸 빨리 캐치를 하고 개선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작은 불만이라도 우리가 기록할 수 있는 체계를 잡아놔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체계를 잡을 것인가 라고 막막할 수 있는 치과들한테 하나의 이제 제안을 드리자면 데스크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고객의 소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누르시면은 해당 환자가 어떤 불만을 제기했는지를 기록을 바로 할 수 있는데 아주 큰 클레임부터 아주 사소한 클레임까지 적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쭉 적다 보면은 물론 이제 환자가 굉장히 예민하고 어, 이거는 일반적인 환자들이 제기하지 않는 불만인데 제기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불만들은 사실 클레임은 빈도가 떨어지겠죠. 네. 근데 반면에 아주 작은 것들도 사소한 것들도 적다 보니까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면은 우리 치과에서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아, 나쁜 소리 들었다고 그냥 나만 기분 나쁘고 말지라고 하고 묵살해 버리시면은 영원히 치과가 바뀔 수 있는 이제 치과가 바뀔 수 있는 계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작은 소리들도 기록을 할 수 있도록 직원분들이랑 상의를 하시고, 아, 이런 얘기가 있으면은 우리 적자, 어, 어떤 정도의 이상부터는 적자라는 거를 합의를 하신 다음에 기록을 해주시면 치과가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환자에게 좋은 치과 그리고 즐거운 직장이 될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커뮤니케이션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 주에는 치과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의사소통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전자차트에서 지원되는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제 내일 치과에 가셔서 한번 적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늦은 시간까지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